어제 하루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방송사별로 정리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헌법재판소 앞은 폭풍전야의 고요 속에서 차벽으로 둘러싸여 진공상태로 유지되고 있으며 재판관들은 극비리의 결정문 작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재판관 평결은 5대3 구도가 아니며 종교계도 한 목소리로 탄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반인 방청석 20석 모집에 7만 명 이상이 몰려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대통령의 금요일 출석 여부는 아직 미정이며 현재 진공구역 바깥에는 시민들이 빽빽이 모여 찬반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핵의 주요 쟁점은 비상계엄 선포와 포고령 1호의 위헌성 여부로 대통령 파면 여부를 가를 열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계엄 당시 계엄군이 기자를 폭행하며 포고령을 실행했던 사례와 대통령의 실행 의지 부재에 대한 거짓말 논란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김현태의 허위 증언이 드러난 가운데 절차적 문제는 과거 사례에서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내려진 바 있습니다. 헌법 수호 의지가 탄핵 여부를 결정지을 핵심 요소로 평가되며 윤 대통령은 침묵을 지키는 가운데 여야는 결과 승복 여부를 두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영남 산불이 간첩 소행이라는 거짓 뉴스가 확산되며 미군 개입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이고 4명이 숨진 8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 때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운이 걸린 심판을 두고 대규모 도박판이 벌어졌다는 소식과 함께 국내의 상황은 더욱 불안정해지고 있으며 산불 후폭풍으로 가공식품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상호관세, 모레는 자동차 관세가 예정된 가운데 버닝썬 제보자는 음모론의 생업을 포기했고 상계 백병원에서는 병원 비리를 지적한 직원이 직장 괴롭힘을 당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재보선 투표율은 오후 7시 기준 24.58%를 기록했으며 돌비 뉴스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저서 논란과 이복현 금감원장의 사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미얀마 강진으로 실종된 가족을 찾지 못해 발만 동동 구르는 모습과 함께 산불 피해로 집을 잃은 아이들의 마음까지 전해지며 최악의 상황들이 겹친 산불의 피해 상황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기고 있습니다. MBC가 뽑은 헤드라인은 시민들을 강제로 끌고 간 계엄군은 취재진의 장비를 빼앗고 위협하며 작전을 수행했으며 군인들조차 자괴감을 느꼈던 이 작전은 거짓으로 은폐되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원 대화방에서는 군인들이 총을 들고 온다는 증언이 나왔고 계엄군은 문을 부수고 창문을 깨며 실탄을 들고 본청까지 진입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삼엄한 경비 속에서 결정문을 조율 중이며 12.3 계엄의 모습은 국회 봉쇄와 정적 체포 등 전두환 내란과 유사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각은 군사정권 회귀를 의미하며 나라가 망할 길로 가서는 안 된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회를 척결하려 했던 대통령의 정치적 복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며 군을 동원한 대통령이 귀환할 경우 신용등급 하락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8대0 전원 일치 판결만이 국민들의 간절한 염원을 실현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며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으로 새 대한민국이 시작될 것이라는 보수 진영의 비판도 제기됩니다. 경찰 특공대가 투입된 예정이고 극우 유튜버를 실시간 감시하고 있으며 진공 상태가 헌재 주변 150m로 확대된 가운데 큰 탈 없이 지나가길 바라는 바람이 커지고 있습니다. 승복 약속 여부를 두고 승복해야 한다, 윤석열이 승복하라는 여야의 의견이 팽팽히 맞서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EBS 사장 신동호는 출근을 시도하며 이사진들은 사장의 감독 역할 대신 호위무사로 변질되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고, 한민고등학교에서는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는 극우 강의가 논란을 일으키며 혈세로 설립된 학교에서 극우 강사가 활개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복현 금감원장은 상법 거부권 문제로 사의를 표명했으며 여당은 즉각적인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산불로 인해 연쇄적으로 상승하는 먹거리 물가는 추가 인상을 예고하고 있으며 영덕 산불로 10명이 숨지면서 늑장 재난문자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독재에 저항했던 사상계는 계엄 목격 이후 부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미국에서는 사상 검증 광풍 속에 한국 학생들이 추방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SBS가 뽑은 헤드라인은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이틀 앞두고 결정문 수정과 검토를 반복하며 막바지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헌재는 8명의 재판관 체제에서 평의를 이어가며 최종 결론을 조율 중이며 8대0 또는 4대4로 의견이 나뉠 가능성에 대한 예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헌법학자들 사이에서는 탄핵 인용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과 함께 파면 여부는 위반 행위의 중대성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헌재 대심 판정 방청석 20석을 두고 방청 신청자가 이미 7만 5천 명을 넘어서며 경쟁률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선고 당일 서울 도심에는 찬반단체들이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며 총 13만 명 규모의 집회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헌재 인근은 안전을 위해 진공화 구간이 기존 100m에서 150m로 확장되었고 인근 기업들은 휴무를 결정했습니다. 테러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국회의 출입은 제한되고 있으며 벚꽃 축제는 연기되었습니다. 탄핵 찬반 여론전은 릴레이 시위와 철야 농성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여야는 장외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결과 승복을 호소하며 폭력 사태에는 무관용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한편 최상목 경제부총리의 탄핵안 본회의 보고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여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는 계속되는 여진으로 구조와 복구 작업이 지연되고 있으며 불법 체류자를 협박한 경찰 사건과 간호사의 신생아 학대 논란이 사회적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공식품 물가 상승으로 체감 물가가 더 오르고 국토부는 부동산 이상 거래 의심 사례가 204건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지식산업센터의 공실 문제와 불법 주거 유혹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 필요성이 제기된 가운데 산불로 인해 농공단지의 공장 절반이 소실되며 줄도산 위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형 장비 확충 필요성이 강조되는 가운데 주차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차량 100여 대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내일 새벽 발효되는 관세율 개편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큽니다.
하루 평균 고독사로 10명이 발생하는 가운데 외로움 해소 대책이 시급해졌고 재보궐선거 투표율은 저녁 7시 기준 25.58%를 기록했습니다. KBS가 뽑은 헤드라인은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이틀 앞두고 반경 150m 구역을 봉쇄하며 인근 학교는 당일 휴교 조치를 내렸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어떤 결정이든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 수용하고 폭력 시위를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탄핵이 만장일치로 인용될 경우 윤 대통령은 승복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여당은 이에 대해 이재명 대표도 승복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얀마 지진 피해 규모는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으며 진앙지 접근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미국은 상호관세를 발표할 예정이며 한미 FTA는 사실상 무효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관세로 인한 기업들의 손해가 예상되며 한국 수출 기업들은 관세 폭탄으로 인해 창고가 가득 차는 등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헌재의 탄핵 판단은 인용과 기각 또는 각하로 나뉩니다. 판단의 근거를 짚어보았습니다. 인용 시 60일 내 대선, 기각 또는 각하 시 대통령 복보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증거로 채택된 피의자 신문조서가 결과에 미칠 영향도 주목됩니다. 산불 피해로 주택 4천여 채가 불에 타보상이 막막한 가운데 서울시가 땅꺼짐 위험 지도를 만들고도 집값 하락 우려로 공개하지 않아 밀실 행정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집에서 임종을 희망하는 것과는 다르게 병원 임종 비율이 높은 가운데 일본에서는 재택의료 확충을 통해 병원 대신 집에서 치료와 임종을 맞는 사례가 늘고 있으며 국회는 코로나 백신 피해 보상 특별법을 통과시켜 피해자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오늘 재보궐 투표가 마무리되며 개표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미국 FBI의 첩보로 마약 1톤 밀반입이 적발되었고 중국산 제품을 국산으로 둔갑시켜 수출하려던 시도가 드러났습니다. 무인무기 개발은 세계 5위권 진입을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장의 사의 표명이 정치적 파장을 일으키는 가운데 의대생 복보율은 97%에 달했지만 여전히 빈 강의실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JTBC 뉴스룸과 MBC 뉴스데스크, SBS 8시 뉴스, KBS 9시 뉴스 헤드라인을 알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뉴스 헤드라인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